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여전히라는 말은 이제 뭔가 변화가 이제 있을 것인데 아직은 뭐, 그리고 어떤 큰 사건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뜻을 다 담고 있는데요. 이제 그 다메섹에 가서 소위 그 다메섹 체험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를 가리키는 여전히죠. 그때 이제 변화될 터인데 지금은 여전히 그러고 있었다는 것이고요. 또 여전히라는 것은 앞에 이 그 스데반의 죽음을 바울이 제일 가까이에서 보았잖아요. 그리고 아마도 추정컨대 그 스데반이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고 그가 천사의 얼굴을 하고 순교하는 그 장면을 그가 이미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그런 뜻이죠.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고 있었다. 우리들에게도 여전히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터인데 여전히 있잖아요. 우리, 우리에게도 어떤 사건이 닥치겠죠. 큰 사건이, 예, 뭐 하여튼 이전에 있지 아니했던 어떤 사건이 우리 앞에 올 터인데 여전히 우리가 그러고 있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여전히가 있고요. 또 우리가 이미 받은 은혜들이 있잖아요. 이미 받은 은혜들이 있는데 그 은혜를 받고 살았으면서도 여전히 예, 변화되지 않고 어, 그런 모습들에 의미하는 여전히가 이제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미, 이미 변화되어야 됐을 텐데, 이미 바뀌어야 됐을 텐데, 이미 돌아서야 됐을 터인데 여전히 예, 그 자리에 그 모습으로 어, 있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여전히가 있고요. 네. 또 이제 우리 앞에 곧 어, 어떤 일이 있을 터인데 예, 그냥 여전히 우리가 그 자리에 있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여전히가 있습니다.
이 사울에게 있어서는 스데반 사건과 다메섹 사건의 그 중간쯤에 여전히라고 하는 시간이 있었고, 그 시간을 그, 그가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서 어, 있었고, 그리고 여전히 어, 자기가 하는 일이 옳다고 여기면서 어, 대제사장에 가서 어, 공문을 받으려고 어, 그렇게 하고 있었다. 여전히 자기가 옳다고 여기고 있는 거지. 여기 여전히 자기가 옳다라고 아, 그러고 있었다. 그래서 대자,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이게 이제 그 예루살렘에서 우선 다메섹까지 거리가 얼마냐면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백오십 킬로미터는 여기서 한 대구 정도 되나요? 그 정도, 그 정도 될 겁니다. 그 정도 되는 거리인데 아주 먼 거리죠. 먼 거리고, 또 이 당시가 이제 로마 제국 안에 있었기 때문에 뭐 각 나라가 엄격하게 국경이 있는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전히 제국 안에 그 경계선들은 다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예루살렘, 뭐 이스라엘, 뭐 이 다메섹은 이제 지금의 시리아 땅입니다. 시리아 땅이기 때문에 이제 그, 그, 그 민족의 경계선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제국 안에도 다 자치적인 개념이 있었거든요. 로마 제국이 직접 통치하는 곳에는 총독을 보냈습니다. 예루살렘엔 총독을 보냈잖아요. 빌라도라고 하는 총독을 직접 보냈고요. 그 외의 지역에 이제 헤롯 같은 사람은 어, 자치권이 부여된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금 얼마 걷어내면 어, 자치권을 주겠다, 뭐 그런 식으로 통치가 되던 그런 지역들도 있어서 어, 다 경계선이 있죠. 행정적인 경계선이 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에서 저 다메섹까지, 근데 이 다메섹은 다른 민족이잖아요. 유대, 예루살렘은 유대인들이고 다메섹은 이제 이 시리아 사람들인데, 거기까지 간다고? 그게 이제 이게 좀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하는 그런 생각이, 우리가 그런 정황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그냥 우리, 우리 나, 저기 우리 여기 행원동에서 저기 저 뭐 낙성대동에 가서 누구 잡아올려는 모양이다 뭔지 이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아니고 우선 거리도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면 엄청 먼 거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행정구역이 완전히 다른 나라에 가서 사람을 잡아오는 일은 이거는 무슨 아주 어려운 일이죠. 그게 무슨 짐승을 잡아오는 것도 아니고 사람을 잡아온다고 하는 것은 그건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 그 사람이 뭐 잘 잡혀오지도 않잖아요. 예, 그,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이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하는 그런 이제 어려움이 많은 그런 부분. 어떤 분들은 오늘날 그 우리나라에 와 있는 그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 있는데 그 방글라데시 사람들 사이에 위계 질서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위계 질서가 나라에 의한 위계 질서가 아니라 그 이슬람 법에 의한 위계 질서들이 있어갖고 그 행정력이 그렇게 작용하고 있다. 방글라데시와 우리나라에 와 있는 방글라데시 사람들을 규제하는 어떤 그 힘이 존재하는데, 그게 그 법적인 개념보다 종교적인 개념으로 그게 작용하고 있다. 여기에서도 이제 그 지금 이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했다. 그랬어요. 회당은 이제 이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나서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 그 성전에 대한 그런 권위가 이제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나서 그 각 지역에 유대인들이 사는 곳마다 세워졌던 곳들이 이제 시네고그라고 하는 회당인데요. 그 회당을 중심으로 유대인들이 이제 삶을 만들어 갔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다메섹에도 여러 회당이 있었다 하니까는 유대인들이 이 다메섹에 많이 가서 살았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거기에 유대인들이 이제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유대인들 중에 이미 예수 믿는 자들이 거기에도 다메섹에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다메섹 쪽에서도 아마 연락이 온 것 같고, 또 이 바울도 이 사울이죠. 사울도 이 다메섹에까지 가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오겠다 하는 그런 열심을 지금 내고 있다는 건데, 좀 기이하기는 하지만 아, 이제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하여튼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오겠다고 하는 그 바울의 그 열심이 이제 거기에 있습니다. 이걸 거꾸로 이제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다메섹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오겠다고 하는 이 사울의 모습에서 저 다메섹까지 가서라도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하여튼 지금 이 믿는 사람들이 이 다메섹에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그 사람들을 잡아오겠다고 예루살렘으로 잡아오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거기다가 무슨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다메섹에서 예루살렘까지 잡아오겠다고 어 지금 하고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서 거기에 출발을 했다. 사람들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여기서 그는 이제 사울이겠죠. 다메섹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 믿는 자들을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다메섹을 갔는데 이제 잡히는 거는 오히려 사울이 잡혔죠. 자기가 누굴 잡아오려고 간 건데 사울이 잡혔어요. 그 과정에서 먼저 하늘에서 빛이 사울을 둘러 비쳤고요. 그러자 그 강렬한 빛에 의해서 그가 서 있지를 못하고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거룩한 힘이죠. 거룩한 힘 앞에 자기 사울이 기세등등했잖아요. 자기 기운이 뻗쳤다는 뜻이거든요. 자기 기운이 뻗쳐. 우리가 기운이 없으면은 서 있기도 힘들잖아요. 서질 못하고 앉고, 앉지도 못하고 누, 눕게 되고, 그게 이제 사람이 기운이 빠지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기세등등했던 이 사울이 땅에 엎드려졌대요. 어떤 강력한 큰 힘에 부딪히게 되자 서 있지를 못하고 땅에 엎드려졌다는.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거는 이제 사울이, 사울이 들은 소리죠. 다른 사람들도 무슨 소리가 난 것 같기는 한데 무슨 뜻인지는 몰랐을 것입니다. 사울에게는 분명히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그 소리가 들렸고요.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고 다시 재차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바울은, 사울은 지금 뭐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했지 예수를 박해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네가 지금 나를 박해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같은 개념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려운 자, 작은 자들, 뭐 주린 자, 목마른 자, 뭐 옥에 갇힌 자, 뭐 그 자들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고 그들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같은 개념일 것입니다. 우리가 내 옆에 있는 누구에게 어떤 것을 한 것이 곧 주님께 한 것이고요. 어떤 것을 하지 않은 것이 곧 주님께 하지 않은 것과 같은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했지 자기가 예수님을 박해한 것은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를 박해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예, 이, 누구예요? 아나니아죠. 아나니아. 아나니아라는 분이 이 다메섹에 예수님께서 이미 그를 예비해 놓고 계시다. 사울은 전혀 뭐 거기에 대한 생각 없이 갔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너에게 이를 자를 내가 다메섹에 예비해 놓고 있다. 이 여호와이레죠. 여호와이레. 여호와이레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들이 거기에 있을 것이다. 이제 그것이 여호와이레인데요. 예수님께서 이 다메섹의 아나니아를 이미 예비해 놓으셨고 그가 아나니아에게 사울이라고 하는 자가 올 터인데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하라라고 말씀이 이미 있었죠.
그래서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예. 같이 간다고 다 보는 것도 아니고 다 듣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어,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니라. 이것도 의도적으로 쓴 단어인 것 같아요. 다웃, 이 사울이 다 예수 믿는 자들을 결박해서 끌고 오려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오히려 자기가 끌려가고 있죠, 지금. 자기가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그래서 구 절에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였더라. 이것도 우리가 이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을 있었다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저 무덤에서 사흘을 계셨고, 새로운 삶으로의 그, 그 이어지는 그런 과정을 의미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이라고 하는 그 기간을 통해서 새로운 백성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과정을 나타낸다면 이 사흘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울이 이 사흘 동안의 그 체험을 통해서 이제 사울이 바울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사울이 바울되어 가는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 저에게 허락하시고 저 다메섹에서 있었던 계시적 사건을 저희들에게 하나님 들려주십니다. 하나님, 그 사건 속에 사건을 통해서 또 저희들의 삶을 살펴볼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주님의 거룩한 역사에 쓰임받는 그런 저희들의 남은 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 말세지 말에 열방을 영육간에 먹여 살릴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례적인 이상 기후들이 하나님 계속되고 있는데 하나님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 이때에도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 가운데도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